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어제 우승을 했답니다. AGC All 장르 챔피언십? All 장르 챔피언십을 우승했습니다. 저희가. 여러분 저희 어제 우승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째져요! 최고! 기분 최고!
1등 후 꼭 하는 관습이죠. 영상 보면서 자화자찬하기.
기승전결이 있는 팀이 하나였다고, 저희였다고.
피땀 눈물. 저희는 지금 청춘마이크 대기실입니다. 청춘마이크 공연 전에 언니들 소노 언니 메이크업 준비하고 호진 언니 화장하고 언니들 거울 보고 계십니다.
자, 오혜진에게 롤링핸즈란? <laughs> 롤링핸즈 신나. 인연이. 인연. 인연. 자, 짝해는 언제부터 그렇게 귀여웠나요?
태어날 때부터.
좀 특별히 이르긴 하지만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1년 동안 청춘 마이크가 끝났습니다, 언니들. 기분 어떠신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사업 간담회 어디로 가죠?
저희 동대로 갑니다.
동대.
저희는 초록 미역이 두 개입니다.
네. 네, 시호가 보면 깜짝 놀랄 머리.
미역이 뭐가 두 명이 됐네?
구별 못할걸요, 개그도.
에이,
맞아. 에이.
지금 짝해가 카메라 들고 있는데 제 얼굴이 다 잘리고 있어요.
아니에요.
왜냐면 짝해 기준으로 들고 있기 때문이죠. <laughs> 제가 이렇게 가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가면 돼요.
저희 지금 외국인인 줄 알 거예요, 사람들이. 왜냐면 지금 셀카봉 들고 있고 rozy 언니 캐리어 끌고 있어가지고.
틱킥 です. 틱킥, 틱킥, 다리 롱다리 です.
네, 저희 지금 사업 간담회 끝나고 이제 집 가는 중입니다.
아, 저희 투애원인데
<laughs> 짝회랑 원언니,
짝해. 김혜원 대 지혜원.
<laughs> 김지.
김지.
<laughs> 이렇게 저희는 끝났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봐요, 여러분. 빠잉.